봅시다 한번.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입니다. 자, 이번 주도 편문철 TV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일주일 동안 리듬게임 하시면서 당하신 억까들을 돌아보는 시간이고요. 생방송은 일요일 6시 30분에 저녁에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생방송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보시고 나서 저녁에 트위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스노우 체인 및 운전에 집중 등 준비를 단단히 했는데 도로에 진입하자마자 보이지도 않는 눈에 양바퀴가 미끄러져서 <laughs> 전복사고가 발생했고요. 이번 주행은 아무리 블랙박스를 돌려봐도 이해가 되지 않는 사고가 났습니다. 아이, 눈이 무슨 소리가 있더니, 씨. 눈 이름이 설람이었네, 설람, 씨.
편집 펀치.
봅시다, 한번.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1대 9입니다. 왜 1대 9냐? 제보자님이 9인 이유부터 말씀드릴게요. 요거는 튜니즘 게임 시스템 2의 이슈예요. 긁었어. 긁은 거 맞아. 정타로 간 거 맞아. 이게 왜 그러냐면 있잖아요. 튜니즘 슬라이드 시스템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어. 자, 슬라이드 시스템이 푸세카랑 조금 달라요. 이게 보시면은 초반에 이렇게 가잖아. 요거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게 이제 경사가 완만해지는데 분명히 제대로 긁고 있지. 근데 틀렸지. 이게 왜 그러는 거냐면은 슬라이드가 두 가지를 보는데 1번은 당연히 터치 위치가 맞았냐. 두 번째는 슬라이드 인식 중 터치가 움직이고 있는가를 봅니다. 진짜로요. 그래서 저게 어떻게 긁어야 되냐면요. 옆으로 가면서 요렇게 긁어야 돼요. 이게 드립치는 게 아니고 이게 정석이에요. 이게 국룰이에요. 보여줄까? 이게 대표적인 곡이 있어. 튜니즘에 파이나이트가 대표적이거든. 여기 보세요. 이거 글자라 봐봐. 요게 정석이에요. 이게 완만해질수록 이동을 보기 때문에 이렇게 슬라이드가 주차가 되면 상관이 없어. 주차가 되면 상관없는데 긁으면은 요게 인식이 돼요. 이거는 원래라면은 사실 이런 이슈면은 0대 10을 드리는 게 맞잖아. 근데 1대 9로 진 이유가 왜 굳이 이렇게 <laughs> 만들었어요? 솔직히 님들도 지금 튜니즘 하는 사람들조차도 내가 말해가지고 처음 한 사람도 꽤 있을걸? 요거? 튜니즘 scoring 제대로 안 해본 사람들은? 슬라이드가 완만하게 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요럴 때는 이렇게 긁어줘야 되는데 이 시스템을 모르면은 뒤져도 몰라요. 이거 왜 틀렸는지. 아마 근데 그런 문제가 있었을 거야. 변별력을 주고 싶었겠지. 슬라이드가 너무 쉬우니까. 근데 오히려 그렇게 욕심을 부리다가 오히려 비직관적으로 돼버린 느낌? 그래서 요거는 세가 쪽에 과실도 좀 있다고 본다. 1대9 드리겠습니다. 다음.
도로 주행 프로그램이 정지되기를 거부합니다. 버드캔트 플라이팅. 오늘 새벽 DJ맥스 리스펙트 도로 주행 시뮬레이션을 마친 후 종료하려 했으나 종료가 되지 않았습니다. <laughs> 보유 중인 나머지 도로 주행 시뮬레이션을 껐다 켜보았으나 전부 종료되기를 거부하였습니다. <laughs> 7개 중 3개는 진압되었으나 4개는 진압되지 않습니다. 요거는 뭐 누구의 과실을 좀 보기가 좀 어려운 것 같네요. 약간 원인 미상의 이유로 일어난 이슈인 듯. <clears throat> 댓글 참고? 차량을 완전히 껐다 켜보니 해결되었습니다. 약 2달에서 3달가량 완전한 종료 없이 절전만 해서 생긴 문제. 세상 어떤 차를 가져와도 3달을 시동을 안 끄면 퍼진다! 좀 꺼라! 시동을! 재부팅 좀 하세요! 아니 뭐 3달을 켜놔! 아니 계속 일정한 작업을 돌리는 거면 모르겠는데 가끔씩 뭐 게임도 하고 막 CPU도 갈구고 GPU도 갈구고 이러다 보면 얘도 차도 생명이야. 생명. 어? 차도 힘들어. 차도 우행 한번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저희 껐다 키는 습관을 들이도록 합시다. 아시겠어요? 그래, 하다못해 서버도 일주일에 한 번은 점검해. 어? 0대 1000 드리겠습니다. 달겨받아라. 다음! 신호등 초록불이었는데 빨간불로 바뀌고 뭔가 달라왔어요. 아무리 봐도 억실비 10, 본인 10은 아닌 듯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길래 지금 트럭이 와서 치고 갔다고 하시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후반부. 잘 버티고 있어요, 일단은. 이거 생각보다 순속 꽤 필요할 텐데, 여기. 빨라가지고. 쭉 가고 있다가 엔딩. 0대 10 맞네! 우린 이걸 전방 주시 태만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자, 제보자님께서 이거 님 10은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뭔지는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거잖아, 지금. 마지막에 곡 끝나는 척하고 왜 노트 더 나오냐 이거잖아요. 근데 다른 게임이면 모르겠는데 투덱만큼은 여기까지도 님모그 이슈예요. 곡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알 수 있는 방법, 노트가 더 있는지 없는지 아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 투덱은 노래가 끝나잖아요? 여기서 랭크 플러스 몇 점 마이너스 몇 점이 떠요. 자, 마지막에 보세요. 아, 여기서 죽어가지고 안 나오는데 예시를 좀 볼까? 자, 노래가 끝나잖아요. 끝나면은 노트가 더 없으면은 요렇게 레벨 트리플 마이너스 11 이런 식으로 떠요.
안 떴죠? 노트가 더 있는 거예요 이러면은. 그리고 거기다 페이스메이커를 봐도 이게 모든 노트를 다 쳤을 때 double A가 되도록 그래프를 보여주는 건데 남았죠? 대놓고 노트 남았죠? 아, 근데 진행바로는 알 수가 없지. 진행바는 노래가 얼마나 남았냐만 알려주는 거고 뒤에 노트가 있냐 없냐는 안 알려주잖아. 근데 지금 노트가 있냐 없냐를 알 수 있는 수단이 무려 2개나 있었다. 요거는 전방 주시 태만 및 시스템 미숙지 이슈 0대 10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당했으니까 앞으로 안 당하면 되겠네요. 그죠? 다음. 아직도 가끔씩 자려고 누울 때마다 억울해요. 당시에는 보험 처리도 못해서 피해금액 청구도 못했네요. 잡을 수 있을까요? 뺑소니범? 아, 저 미리 하고 와도 돼요? 폭스비! 폭스비! 근데 이거 잠깐만, 레이트는 왜 계산된 거야? 이게 제가 알기로는 하드 내에서 내용물 꼬였거나 로딩이 안 됐거나 이러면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레이트는 왜 뭘로 계산되는 거야 이거? 어디서 꼬이는 거야? 아니 근데 이분은 그러면 500원 넣고 한 판밖에 못했네. <laughs> 이건 10대 0이죠. 이거는 뭐, 아니 잠깐만, 요게 9대 1인 이유. 자, 요게 게임 9인 이유는 굉장히 자명하죠. 애초에 게임이 진행이 안 됐잖아요. 림 1인 이유. 사고 났죠? 왜 또 감? 한 번은 그럴 수 있습니다. 왜 또 갔죠? 이미 사고 난 것이 입증된 곳에 왜 또 들어갔죠?
사연을 다시 읽어주시면, 마지막 추신을 읽어주시면 아주 조금의 이해가 되실 거예요.
대화를 원해서 다시 말을 걸었지만 똑같이 제 차를 치고 니차 뺑소니야 그랬지 영상이. 앞으로는 뺑소니 차량과 대화로 해결하지 마시고 법적으로 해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한 번 뺑소니 친 사람이 두 번 안 친다는 법이 있어? 그거는 법적으로 법치 국가의 쓴맛을 보여줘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꼭 보상금 받아내시기 바랍니다. 무사고 운전으로 목적지에 도착했는데 S1 드리고 시작할게요. 방송을 하고 계셨구만. 너 뭐야? 잘했네. One hand로 매콤했네. 개쩌네. 문 열어! One hand 매콤! 사키 퍼펙트! 모두의 꿈과 희망이 담겨있단 말이야. 본인만 남기고 떠나간 거야 사람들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알았어, 써줄게. 자, 호님, 부님, 램님 손잡고 같이 사바의 통문 드시고 <laughs> 대호씨 가셔서 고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니 보통 저런 식으로 튕길 거면은 시작하기 전에 다 함께 튕기지 않냐? <laughs> 어떻게 본인만 이렇게 놓고 가. 오늘 이지미 시뮬레이터 2번 당했네. 이게 다 왔다고 생각했는데 본인만 다른 데로 도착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다 같이 가신 거 아니냐고요? 근데 아까 보니까 저기 무슨 뭐 시차 마시는 거 같던데? 어디 방 보시는 거 보니까? 여기 다른 방인가? 아니 다른 방인데, 아 잠깐만! 자, 게임대 님은 10대 0이 맞는데 서버 상태를 확인한 거다. 아, 전 또 편문철에 바이럴 하신 줄 알았지. 깜짝이야. 아이, 전 또 이 기회를 틈타서 바이럴 하신 줄 알았잖아요. 아유, 내가 또 나쁜 생각을 했네. 아, 알겠습니다. 사바의 통문 그대로 네오위즈로 배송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소하세요, 10대 0. 오늘도 편문철TV 여러분들의 억까 사연을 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억까 사연은 매주 일요일마다 6시 30분에 트위치 생방송에서 읽어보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사연을 항상 저희 트게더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억까당하신 사연이 있다면 바로 트게더에 올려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신선한 억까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편집 펀치, 편집 펀치, 편집 펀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 대충 그거!
편집 편집 펀치, 편집 펀치.
Don't you want that kind of love? Make you feel like it's 1985, 5, 5, 5. I love you, but I can't.